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로마서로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칠 장 구 절입니다. 팔 절 확인해 보겠습니다. But sin, seizing its opportunity through the commandment, produced in me every kind of covetous desire. For apart from the law, sin is dead. 하지만 죄라는 것은 계명을 통해서 그 기회를 붙잡으면서 내 안에 온갖 종류의 탐하는 욕망을 생산해냈습니다. 이는 율법과 상관없이 죄라는 것은 율법과 상관없이 율법과 떨어져서는 죄는 죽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바울이 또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Once I was alive apart from the law, but when the commandment came, sin sprang to life and I died. 한때 나는 율법과 상관없이 살고 있었는데 계명이 왔을 때 죄라는 것이 사 부활한 거죠. Sprang to life. 그러니까 살게 된 겁니다. Sprang은 튀어오르는 거예요. 삶으로, 삶을 향하여 튀어올랐어요. 죄가 살아있지 않았는데 죄가 갑자기 살아나게 된 거죠. 그리고 나는 죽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좀 쉬운 성경을 보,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At one time I lived without understanding the law, but when I learned the commandment not to covet, for instance, the power of sin came to life. 한때 저는 율법을 이해하지 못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알지 못하고 살고 있었는데 내가 탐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을 배웠을 때에 이제 이해한 겁니다. 그 율법을. 예를 들면 그때의 죄의 권능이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율법 없이 살고 있었습니다라는 것은 그 말의 뜻은 율법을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살고 있었다는 걸 말하는 거고요. 계명이 왔다라는 것은 내가 계명을 알게 됐을 때를 말하는 거예요. 계명을 알게 되자 이제 죄의 권세가 살아나게 돼요. 죄의 능력이, 죄의 힘이 하나도 없이 죽어있는 상태였는데 그 죄의 힘이 다시 솟아나게 된 거죠. 죄를 짓게 하는 그 힘이 솟아난 거죠. 그리고 나는 죽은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앞 구 절, 팔 절과 계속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I was once alive apart from the law, but when the commandment came, sin came alive and I died. 내가 한때 율법과 상관없이 살고 있었지만 계명이 왔을 때 죄라는 것이 살게 되었고 나는 죽었습니다. 죄를 지으면 나는 죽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죄를 짓는 모든 육체는 죽은 거예요. 이미 심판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계속 그런 삶을 살다가는 결국 시간 안에서도 심판을 받게 됩니다. 죄로 인해서 사람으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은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하지만 죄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닮은 삶을 살지 못하게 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사람으로서의 기능과 역할과 목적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건 죽은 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죄가 우리 가운데서 살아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들은 사람으로서 죽은 것이에요. 이제 마귀의 자녀가 된 거죠. 다른 생명이 살고 있는 거죠. 자, 바울이 한 말이 이해가 되시죠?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once alive apart from the law, but when the commandment came, sin became alive and I died. 킹 제임스입니다. For while I was alive without the law once, but when the commandment came, sin revived and I died. 죄라는 것이 부활했다는 거죠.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율법이 없을 때에도 죄는 존재하는 거예요. 하지만 힘이 없어요, 죄가. 근데 율법을 알게 되니까 그때 그 틈을 타서 이제 죄가 힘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네. 율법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계속 강조해 드립니다. 이 사람 안에 죄의 본성이 있는 게 문제인 거죠. 어떻게 죄의 본성이 들어왔습니까? 아담이 범죄함으로 들어오게 된 거죠. 첫사람 아담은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아담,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혼란을 다 해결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요. 아멘.